어, 이렇게 어두워.
아니야, 이따 조명.
<laughs> 아, <laughs> 조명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얼굴 시커멓게 굴구나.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임실 농사꾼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예, 오늘 그 천이 친구랑 우리 소막 옆에 텃밭, 사실은 우리 엄니 거야.
예, 어머니가 따가라고 했어. 여기 따 따뜻만 따자.
일단 용돈 좀 드리면 되잖아요.
어.
예. 갖고 오늘 저기 저기 따러 왔어요. 깡냉이 따러 왔어요. 깡냉이 쪄먹으려고 다 익었어요. 그래서 지금 따러 왔는데 텃밭 구경, 저희 텃밭 구경 한 번만 한번 하시죠. 천이 친구가 안내 한번 하고.
세타야기 애호박을 따먹으려고 <laughs> 심었는데 단호박입니다. 단호박.
<laughs>
야, 많이 열렸다. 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거 따도 되겠어.
여기 많아.
야, 음.
여기 여기 많아 여기.
이거 단호박 나중에 호박죽 끓여달라고 해, 조여사한테.
쪄 먹으면 되지 않나?
쪄먹도 되고, 호박, 어, 거기다가, 어, 여러 가지 뭐 넣고 쪄도 되고, 호박죽 끓여도 되고.
응. 그 큰 놈 있지?
세대된 거 있다. 이거 닦아, 하나.
어, 따. 따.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이제 딱 좋은 거네.
어, 여기도 있다.
어. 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따.
그만.
하나 아닐걸? 일단 두 개 될걸?
어, 하나만. 딱 두 개만 따. 이거.
오케이.
어.
가만히 다 넣어.
어.
놓고.
오늘 첫 수확.
그렇지.
애호박.
응.
어?
아유, 이거 말썽쟁이, 이거 참, 이거 왼수다, 이거. 어찌 갖고 뭐나.
구리. 이제 구리도 너 이제 목줄 채워야 되겠다. 너 다 땄어.
너 목줄 좀 챌래? 너 말, 너 자꾸 제살이 할래? 깡냉이 따로 갑시다.
마도도 있네.
야, 도둑 있다, 도둑. 저기 줘. 누가 도둑 들었다.
뭐야, 뭐야.
저기, 저기, 저기.
아줌마!
네.
아줌마 누구예요? 이 아줌마 봐. 너무, 너무 옥수수 말도 없다네.
옥수수 따러 왔어요.
아니, 익은 것만 따야 돼. 막 따면 안 돼.
이쪽이 안 익은 것 같은데?
응?
이쪽은 안 익었는데?
까봐야 돼.
그래?
어, 숯이 마르고. 에?
수염이 검은 거, 수염이 검은 거.
아, 봐봐, 봐봐, 봐봐.
일단 옥수수 수염이 말라야 돼.
일로 와, 일로. 여기 말랐어.
어? 나와, 나와, 나와.
갖고 왔어요.
어, 옥수수 확인해야겠어.
아이, 익었어.
잘못 땄으면은, 아니야.
수염 꺼, 검었잖아, 익었어.
그래도 안 익었으면 이제 물어내야지.
익었다니까?
아이, 익었어.
어, 익었네, 익었네, 익었네.
익었네.
눌러보면 알잖아. 익었어.
어, 익었네.
딱 좋아. 오케이. 이쪽으로 들어가. 한가만히 있다, 한가만히. 한가만히 있다, 한가만히. 너 이제 반팔 입고 팔 끄신다.
아, 이게 옆, 옆에 아줌마가 몰래 따는 거 딱 걸려가지고
천이가, 천이가 저기 저 아줌마보다 더 못 딴다? 너 하나 땄냐?
이게 많이, 많이 따봤네.
저쪽은 막 대여섯 개 땄는디? 그게.
딱 던지는 것도 이품이네.
<laughs>
그 자리에 딱 던지네. 아, 아줌마 선수인데? 난 죽기만 해야겠다.
너 그냥 죽기만 해라 그냥. <laughs>
하늘에서 옥수수가 떨어져. 오, 얘, 얘 선수인데?
던진다, 던져. <laughs>
어? 많이 따...
야, 너는 죽는 게 낫겠어.
카메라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보세요.
아, 누가 뭘 자꾸 던져. 어이, 어이씨. 누가 날라와. 어이. 거창이도 땄네.
잘 딴다니까. 근데 가끔 <clears throat> 아줌마 부르면 되겠어.
그게.
옥수수, 어, 옥수수 딸 때.
그게.
어, 솜씨가 좋네.
고추 딸 때 한번 불러볼까?
아, 고추는 잘 딸 것 같아.
그게. 야, 이거 겁나.
됐어, 그만. 한 방 됐어.
이거 겁나 백 개는 되겠다.
그래?
요, 백 개 돼.
어, 한, 한 방 됐어.
이따 내일 또 먹어. 이거, 이거 따버려, 이거, 이거. 그, 세 개, 네 개 따버려.
반망이네, 반망.
백 개, 백 개는 안 되더라도 거의.
아, 간지러워.
내일부터 고추 땁시다.
이야, 손, 딱 오 분 걸렸습니다. 백 개 따는데.
야, 아줌마, 한 십 분만 털면 깡냉이 밭 다 털어가겠어.
이야, 아줌마 가끔 와요.
소막 가서 비끼게.
막, 껍질을 또 줘도 돼?
응. 아, 소 잘 먹지. 얼른 갖고 와.
야, 다 깠는데 무겁네.
어. 야, 그 적은 양 아니거든?
어?
많지? 일단,
옥수수 팔로, 옥수수 팔로 가야겠어.
일단 여기다 올려놔. 일단. 저기 쉬었다가, 어.
예.
쉬었다가 가, 찌자. 근데 너무, 이게 너무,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오늘 쪄 먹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또 남으면 냉동실에다 딱 얼렸다가 꺼내서 또 먹으면 돼.
아, 그래?
응.
어, 알았어. 야, 물 갖고 와, 얼른. 어.
물 얼마만 침내야 돼?
물은 어. 그냥 그 밑에 깔릴 정도만 하면 되잖아.
그런가?
어, 뭐 안 잠겨도 돼.
난 잘 몰라.
음, 알지?
너 그냥
슈가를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어?
물이 많잖아.
달아야 맛있어.
야, 나도 도와야 돼?
아니, 내가 할게. 던져봐. 이거만큼은 되지. 음, 이거
살짝 찍어서.
누가 안 녹여도 돼.
됐어. 안 먹어도 돼. 많이 넣었어. 야, 옛날 가마솥에다 찍는 그런 기분이다. 어렸을 때 여기다 다 쪄먹었는데.
옛날에는 그랬지, 옛날에.
야, 김이 쫙 나면서 이게 쫙 그래야, 어, 그래야 이제 이거 가는 거야.
눈물을 흘려야 된대, 눈물. 오케이.
야, 깨타자. 감자 있어, 감자?
어, 감자? 뭐 들라고?
어, 감자 몇 개만 씻어가지고 넣어보자. 감자도, 어, 어.
어디? 아, 여기다가? 있지. 잠깐만. 자, 봐볼게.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꼽 보인다. 빨간 팬티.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넷.
저 싫어.
왜 웃어?
아, 저 싫어.
아이씨.
근데 왜 반짝 반짝반짝해? 이거 이거 왜 이걸? 아니, 이걸 왜 하냐고?
어?
이걸 왜 하냐고?
국민체조. 절대.
이렇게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넷.
야, 고춧가루
아, 뚜껑 열어야지.
야, 옥수수밭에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옥수수 따지도 않고 뭐.
안 땄어?
카메라 피디가 피디가 뭐 하는 거 봤어?
몇 개나 땄어?
국민체조 다 아냐?
알지.
해봐.
이거 뭐, 네가 지금 한 거 옛날 식이지.
그리고 나도 맛있는 거
어떻게? 국민체조 시작!
어린 것도 몇 개 있던데?
하나, 둘, 셋, 넷.
아이, 어설퍼.
네가 가서 해봐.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배 나와, 배 나와. 배 나왔어? 보였어? 빨리 얘기해야지.
난 안 봤어. 봤어?
안 보여.
얼추 안 됐냐?
거의 돼가고 있는데, 야, 우리 백사하고 피곤해 이제 온다.
어디?
옥수수 다 어, 어, 까가지고 이제 찌르는데. 아, 먹을 복 있네.
아니 다 따놨어 벌써?
그리고 삶고 있어.
이거 뉴슈 뉴슈가 너 집어넣냐?
당근이지. 소금,
야,
아 그래?
소금.
피곤했는데 인사 한번 해라. 오랜만에 보인다.
야 간 안 맞으면 네가 나 안 먹는다.
반갑습니다.
그 배꼽 인사 있잖아, 배꼽 인사.
해. 어? 달짝지근해야 돼.
반갑습니다. 그래서 많이 넣었어.
그래요? 많이 넣었어?
어.
그래.
일단 백사 셰프
어?
어.
왔으니까 다 익은 맛을 봐줘.
야.
뉴슈가하고 색깔이 좀 넣어야 되는데.
어, 넣었어.
넣었어?
어.
어.
뉴스가가 색깔이잖아. 비슷한 맛이고 소금도 넣었어.
그래요. 그러니까.
간도 맞추고.
아 그래 그래 잘했다 야.
어. 어.
역시
어.
야.
앞으로 수제자로 저 뭐냐 이게 어?
어. 자, 한번 열어봐. 이건 나.
조사! 뜨거운 것 같은데. <laughs> 야, 야 이게 내가 뜨거워.
엄청 들었어. 아,
야,
얼음이 좀 빠졌네.
장갑 줘, 장갑. 장갑 하나 줘.
으쌰. 아, 야, 우리 또 백살 선배가 오니까 내가 걱정이 없네. 아직 덜 익었을 수도 있어. 익고 있어. 감자도 여섯 개.
감자는 누가 캤냐?
아니, 저기 집에 있던 거 같이 삶아봤어.
아, 아 그래? 오, 찰옥수수네 이거.
어, 딱 보면 아나?
어? 알지?
나는 이게 찰옥수수인가 그냥 옛날 옥수수인가 몰랐는데.
이게 이게 대학 대학 찰옥수수야 이게.
오, 정확하네.
그래.
그렇다고 하더라고.
나 알잖아.
대학교에서만 팔아?
어, <laughs> 대학에서.
나 강원도에서도 얘나 근무하고 그랬는데 뭐.
예.
열어봐. 와우.
어, 딱.
감자도 익었어?
감자는 조금 덜 익었어.
그래요? 아니 감자는 생놈으로도 먹어.
야, 어, 일단 옥수수 먼저 먹자고.
그래요.
딱 색깔 봐. 딱 익었잖아.
반지를 익었네.
어.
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서부성처럼 윤기가 <laughs> 이렇게 해야지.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절로 가자. 절로 가서 먹자 이제. 옮겨. 자리 옮겨.
그래요.
야, 한번 먹어볼까?
야, 이게 통통하니 잘 익었네.
음, 아, 쫀득하다.
윤기가 그냥 뭐라고?
응?
<laughs>
괜찮아? <laughs>
맛있어.
아,
응.
지금 바로 따온 거거든, 밭에서.
음, 더 맛있다니까.
지금 바로 치니까, 음.
이게 산지 직송이잖아.
음, 산지직송.
음,
이게 사까지가 들어간 게 달달지근 좋네.
음. 나, 내가 좀 많이 넣었어.
그러니까 맛있어.
봉지 때 다 넣어버렸어. <laughs> 남기지도 않고.
음, 이게, 이게, 요런 놈이 잘 따져. 그지?
이제 근데 맛있긴 맛있네.
음, 맛있어.
우리 옥수수 따가지고 팔로 가야겠다. <laughs>
야,
너무 많, 많지?
한 방에 비싸잖아.
몰라. 지금 한 삼, 사만 원 가지 않나?
응? 한 방에?
어, 백, 한 접.
백 개 한 접?
한 접이 한 삼만 원, 가, 삼만 원 넘을걸, 지금?
싼 거지. 백 개, 어?
지금 너무 컸다.
백 개, 백 개에 삼, 음, 백 개에 삼만 원이면 싼 거지.
음, 넘을 거야. 몇 년 전에 삼만 원 했은 게.
이걸 이만큼 먹고,
아, 떨어진다, 씨.
이거를 요렇게 따야 되거든. 요렇게, 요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따야 되거든. 쭉 줄 받쳐가지고.
숟가락 확 밀어버려.
응?
숟가락으로.
아니, 이게 아예 안 끊어지고 기적기처럼 쫙 있었는데 끊어지네.
그지?
근데 깡냉이 먹으면 소화 되냐?
좋아, 이게 꼭꼭 씹어 먹어야 돼. 그대로 나올 수가 있어. <laughs> 알지?
뭐, 먹, 뭐 먹었는지 다 알아.
<laughs> 음, 꼭꼭, 꼭꼭 씹어 먹어.
조회사도 이리 와. 안 나와? 나오기 싫어?
조여사! 피곤해, 좀 불러봐.
야, 누가 저라 저번에 그냥, 아이고, 저라 뭐, 서부성 조사, 저사 부른 거지.
<laughs> 음. 야, 원조가 불러봐.
저사, 저사 뭐야. 아, 저사!
야, 오리지널. 야, 근데 귀 아프다 이놈아. <laughs> 이쪽 있다 대고 먹은 게. 어, 머리
멍멍하다니까.
확실히 성향이 좋아.
멍멍하네.
응.
좀 쩌렁쩌렁 하다니까.
예.
야야야, 여덟 개까지 따세요.
어.
여덟 개.
야!
여덟 개.
확인, 확인.
보여줘, 보여줘.
여덟 개까지 땄습니다.
야.
보세요.
아, 여덟 개. 현재 기록입니다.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야야야.
몇 개야, 몇 개?
몇 개? 에이, 별론데.
아홉 개인데? 어, 어, 기록, 기록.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너도 아홉 개였잖아.
아홉 개.
나 여덟 개.
그래?
여덟 개.
응.
응.
아홉 개.
자, 갱신.
기록.
가만있어. 이거 나도 따야겠다.
아홉 개. 먹어버려. 증거를 인정해야 돼.
<laughs> 뭐지, 이거 우리 부는 거 뭐라고 그러지?
야, 그럼 이거하고 그거하고 난 틀리고
하모니카.
아,
올리려고?
응.
하모니카죠, 너? <laughs> 야, 백사 하모니카 부는 것 같아. 와. 어.
<laughs>
<laughs>
옛날에 이런 거 막 남겼다가 엄마한테 많이 혼나고 그랬거든.
아,
응?
두 개.
이거 몇 시냐?
깨끗이 안 먹는다고. 혼났어.
잘, 사십구.
좀 뛰고, 너 밥 안 먹고 왔니?
아, 그래. 티, <laughs> 티 좀 내려고.
<laughs>
맛있게 먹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저기 집에서 갓 딴 그 옥, 그 옥수수로 이렇게 갖고 한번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우리 또 할 얘기
어, 아니, 옥수수 올해, 올해 처음 먹은 거지.
응.
올해 처음 먹었는데, 역시 대학 찰옥수수가 맛있네.
아, 이 촬영, 아, 가서 팔고 싶어.
예, 그니까. 그니까.
팔고 싶어?
음, 저, 와.
그니까, 이, 맛있으니까 파리들도 막 오잖아.
음.
어? 맛있다고, 이 새끼.
예.
나쁜 씨.
쫀득쫀득, 아주 쫀득쫀득했어요.
나쁜 씨. 그러니까. 아유, 아주 맛있었습니다.
자, 우리 천이 친구 그 옥수수 따니라고 욕받고 우리 저 백사하고 피곤한데 옥수수 먹니라고 욕받네.
우리.
아, 딱 그거네.
야, <laughs> 또 우리 <laughs> 아따 맛있네.
아따, 맛있네. <laughs>
자, 우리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